사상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한 우리공화당 후보 칠 번 이주천입니다. 중국발 우한 폐렴으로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마스크를 사기 위해 약국에서 장사진을 치는 모습을 보니 참으로 참담한 심정 가눌 길이 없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문재인 정권이 들어선 이후 대한민국은 총체적 난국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정치, 경제, 안보, 교육, 사회 전반에 걸쳐 정상적으로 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특히 작년 연말부터 발동된 무리한 예산 처리, 공수처 법안 및 준연동형 비례대표제 등의, 등이 날치기 통과되면서 이미 삼권 분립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는 무너졌습니다. 좌익 판사가 판결한 좌경 판결로 인해 사법부는 행정부의 신여가 되었고 거대 야당은 제대로 투쟁도 못한 채 무너졌습니다. 국민들은 망연자실하고 젊은이들은 미래에 대한 희망을 잃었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핵심 요직은 삼팔육 운동권 중에서 가장 급진 좌익 세력인 주사파에 의해 장악되었습니다. 주사파 세력들은 팔십 년대 오공을, 오공화국을 공격하면서 민주화 운동 세력으로 신분을 세탁하고 삼십 년 동안 언론을 통해 국민을 현혹시켰고 사회 각층의 분야에서 붉은 꽈리를 털고 힘을 비축하고 있다가 김대중 노무현 정부의 요직에 기용되었고 이명박 박근혜 정권 십 년에 걸쳐서 합당 통합 수순으로 세력을 확대한 결과 더불어민주당을 급진 좌경정당으로 만들어서 오늘날의 문재인 정권이 친북 친중 노선으로 가는 기반을 마련했던 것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과거의 적폐를 청산한다는 명분으로 수많은 적폐청산위원회를 만들어서 이명박 박근혜 정부에 열심히 애국심을 가지고 일했던 고위공직자들을 고발 사법처리한 결과 전직 국정원 원장들을 위시한 수백 명의 전직 고위공직자들 중에서 일부는 자살하고 대부분 아직 영어의 몸에서 풀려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분이 바로 어처구니 없이 탄핵당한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수감일이 벌써 천일이 지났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연동형 비례대표제로 정당의 민유화와 위성정당을 통해서 국회의 무력화를 획책하는 한편 자유민주국가에게는 볼 수 없고 공산권에서만 설치된 공수처, 소위 고위공직자 수사처벌법을 통과시켜 사법부와 검찰 등 고위공직자를 겁박, 전국의 장악을 기도할 것입니다.
이후 개헌을 유도하여 궁극적으로는 남북 연방제 수순을 밟아 나가고 있는 바, 이는 분명히 사회주의 공산화라는 체제 변형을 의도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단적인 예로 문재인 정권은 십 차 개헌에서 헌법전문의 자유를 삭제하려는 의도를 노골화했고, 자유를 삭제한 민주주의는 민중민주주의, 인민민주주의와 무엇이 다릅니까? 이는 북한의 인민민주주의로 지향하는 것이 아니라고 누가 장담하겠습니까? 다행히 개헌은 야당의 반발로 무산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올해 채택되는 검인정 교과서에서는 좌편향 서술이 한층 심화되고 불법 탄핵에 기여한 촛불 세력들의 박근혜 대통령 탄핵 요구 시위를 정당화, 미화했으며 이에 편승하여 권력을 찬탈한 문재인 정권의 홍보물로 전락하면서 이제는 선거 연령층이 낮아진 십 대 청소년들조차 삐뚤어진 역사 인식으로 인해 시국에 대한 올바른 판단력이 결여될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는 인민민주주의 체제로 변질이 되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는 문재인 정권의 체제 수호 의지의 결여로 인해 붕괴 일보 직전에 놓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저는 평생 삼십일 년 동안 역사 교수로 교육 연구에 매진해 왔습니다. 저는 대학 교수로서 정치인이 되기를 전혀 원치 않았고 정당 가입은 생각하지도 못했습니다. 점잖게 은퇴하여 조용히 노년을 보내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촛불난동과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탄핵, 문재인 주사파 정권의 등장을 비판적으로 지켜보기만 했던 것입니다. 저는 시청 앞 대한문, 광화문 광장, 서울역 등지에서 태극기를 흔들면서 수많은 연설로 국민들에게 눈물로서 호소했지만 나라를 구하기에는 역부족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정당에 참여했고 우리 공화당 최고위원 및 애국정책전략연구원 원장으로 활동하면서 문재인 정권의 실정을 낱낱이 비판했으며 정책적 대안을 마련하는 데 고심했던 것입니다. 이번 우리 공화당의 마흔한 개 지역의 지역구 출마를 강행한 이유도 태극기 세력을 끌어안고 가달라는 박근혜 대통령의 삼월 사일 메시지와 조원진 대표의 선거연대 협상 제안을 미래통합당이 이런 지하에 거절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선 정책을 말씀드린다면 한미동맹과 한미일 삼각 안보 협력관계를 굳건히 하고 북한과 중국 공산당에 기울어진 친북 친중 노선을 지향할 것이며 김정은 독재 정권에 대한 regime change를 위한 법안을 마련할 것입니다. 탈원전 정책으로 취해진 에너지 수급에 맞고 총선 이후 닥칠 전기료 인상을 억제할 것입니다. 또한 최저임금 인상을 오 년간 유예하고 주 오십이 시간 근로제를 폐지할 대책을 마련할 것입니다. 또 유류세와 법인세 인하를 통해서 경제 활성화를 취할 조치를 마련할 것입니다. 또 드루킹 사건, 울산시장 선거 개입에 대한 문재인 정부의, 정부의 선거 개입의 의혹과 구일오 남북 합의서에서 국회를 무시한 점에 대해 특검의 실시, 특검을 실시하여 차고 넘치는 탄핵 사항을 면밀하게 조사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사상구민 여러분, 지역 정책에 대해 말씀드린다면 사상구는 인구 감소, 인구 감소의 심각한 문제에 봉착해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칠만 명이 사상을 떠난 것도 그 이유가 거주 환경의 부족과 교육 환경의 미비, 일자리 부족 등으로 요약됩니다. 그 해결책으로 사 차 산업인 인공지능 사업의 산업 기반 구출, 구축, 주상, 주상업 복합 건물 증축, 교육 투자 강화로 상업 발전과 교육문화 육성이 균형을 이루어 국제적으로는 해양 진출의 거점 전략구역으로 지정하여 일본 및 태평양 연안 국가들과의 경제문화 교류를 활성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여당이 압승하면 개헌안을 통과시켜서 남북연방제 물꼬를 틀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자랑스러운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시장 질서를 통해서 경제적 발전과 정치적 민주화로 번영을 누렸던 칠십여 년의 대한민국은 지구상에 영원히 사라질 것입니다. 이번 사월 총선은 좌측으로 기울어질 대로 기울어진 대한민국이 남북연방제 수순을 밟으면서 다단계 공산으로 가는 음모를 과연 막을 수가 있을까 하는 나라의 명운이 달린 중차대한 총선인 것입니다. 이번 총선은 체제를 수호할 마지막 기회입니다. 부디 주사파 독재 정권과 싸울 전사, 투사를 선출하셔서 그리고 입법부에 보내어 국회를 정상화하여 행정부를 견제하고 좌익 주사파들이 더 이상 국정을 농단하여 독재 정치를 못하도록 간절히 부탁을 드리는 것입니다.
저 기호 칠 번 이주천은 자유민주주의 체제 선봉장으로 나서겠습니다. 부디 우리 공화당 칠 번 기호 칠 번 이주천을 선택하여 주십시오. 그리하여 다단계 공산화를 막고 비정상의 나라를 정상화시키는데 제 온몸을 던질 것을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표 한 표가 모여 나라를 구합니다. 감사합니다.